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펴나니 모시는 곳과 펴나니 안 모시는 곳.
우리의 가족을 편안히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모든 것
요양의 모든 것
아, 펴나니.
편안히.
펴나니.
예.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오래간만에 해도 호흡은 잘 맞네요.
어, 아, 맞아요. 진짜.
예, 그러니까 이게 구간이 명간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 컨셉을 바꿔서 해도 이렇게 해야 잘 맞아요.
네네. 맞아. 아니, 저희가 넓은 스튜디오에서 보다가 또 이렇게, 아, 또 예전처럼 다시
예, 예. 예. 예, 오붓하게.
아담한
예,
이렇게, 예,
곳에서.
예, 예, 예.
아담에서 보니까, 아, 이것도 또 나름 또 다시 신선하고 좋으네요.
<laughs> 예, 그러게요. 예.
진짜.
아무튼 여러 가지 컨셉을 섞어서 계속 진행할 테니까요.
예.
예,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나눌 주제는요.
예.
50억 땅 자식한테 물려주려다 브런치 카페 차린 이유는? 점점점. 이제는 요양시설로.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아, 요즘
나는 알 것 같아. 음.
어, 네.
보면 그 교회, 경기도 교회나 이런 데 다니다 보면 아주 브런치 카페들 엄청나게 많잖아요.
네네.
엄청 많죠.
음,
다니다 보면
네.
네.
우리나라에 빵 못 먹어서 죽은 사람들 있나? 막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laughs>
음,
그리고 이제 제 주변에 보면은 이제 경기도권이나 이런 데 빈 땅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증여상속 상담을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이제
어,
네.
그런 빈 땅에다가 빅3입니다, 요새.
음,
넘버원이 이제 브런치 카페고요.
음,
원체
음,
음, 음.
많이 생겼고, 두 번째는 이제 골프 연습장, 세
아,
아,
번째는 뭐 요양시설, 뭐 이런 식으로
음,
어,
검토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자체 사업성도 중요하긴 한데, 이게 이제 상속 때문에 많이 그런 거예요.
음, 네. 음,
음,
이제 보면 제가 이제 몇 번 언급을 했지만, 우리나라의 상속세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히 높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는 막 이런저런 얘기가 높아요.
맞아요.
그냥 제가 전문가잖아요.
네,
말도 안 되게 높아요.
네네네.
이것 때문에
네.
많이 들었어요.
여러 가지 지금 문제점, 사회 문제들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브런치 카페가 많이 생기는 게 저조차도 처음에는 빵을 좋아하는 대한민국 어떤 민족성 때문인 줄 알았는데,
음, 네.
<laughs>
어,
많은 부분에선 빵도 좋아하고 사업성도 있지만 이게 이제 상속이랑 증여에 세금 절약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엄청 많이 생기는 거다.
아하. 네네.
자, 그런데 이제 그러한 니즈로 요양시설들도 아마 많이 생길 거다.
음, 음,
요양시설도 이렇게 상속에 이용이 가능하거든요. 예, 약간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앞으로 수요가 있을 것 같다.
네네.
그 말씀을 오늘 좀 드리려고 했습니다. 예,
아, 네.
근데 제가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그 브런치 카페 뭐 이런 것들이 상속에 도움이 된다고 하셨는데 뭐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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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정확하게 좀 풀어서 설명을 해주자면 어떤 거예요?
일단 저희 이제 가업 승계와 관련된 증여 특례가 있어갖고요.
아, 특례.
이제 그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하던 이런 가업을 물려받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증여세나 상속세를 많이 절감을 해줍니다.
네. 어,
물론 이렇다고 해도
어,
네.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아요.
그렇게 해도, 특례를
예,
음,
적용해도,
예, 그렇죠. 영국이나 일본 뭐 이런 데 따져도 그래도 세금이 많은데 그나마도 국내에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가업승계 특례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게 많이 이 부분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요, 간략하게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예. 뭐 기본적인 세금 구간이라든지 구체적인 세율은 뭐 따로 상담을 받으시거나 자료를 검토해 보시면 아실 테니까 제가 너무 디테일한 부분은 빼고요.
네. 음. 네네네.
일단 일본적으로 가업을 이렇게 증여하게 될 경우에는 10억
어,
음,
원까지는 완전히 이제 절세가 되고요. 또 이제 초과분에 대해서는 뭐 10% 공제를 적용한 다음에 세율 자체가 한 20%밖에 안 돼요.
음, 음.
근데
음,
네.
지금 우리나라의 증여세율은 상속세율이 40%, 50% 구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한 100억대가 넘어가면은 엄청나게 세금이 많이 절약됩니다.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은 한 50억대 땅을 증여를 한다.
네네네.
일반적인 경우에는 한 20억 정도 세금이 나오는데 이렇게 가업승계를 이용해서 하면은 몇 억 아래로 줄어듭니다.
음,
아,
어,
그렇다 보니까 브런치 카페나 요양시설들을 많이 이런 걸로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하지만
크네.
음,
뭐 그러면서 좋은 시설이 많이 생기는 거는 뭐 권유할 만합니다. 근데 어쨌든 요양시설도 이런 형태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건, 다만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음,
10년 이상 부모님이 이제 운영을 하셨어야 되고요.
음,
또
음,
음,
그리고 그걸 물려받은 자녀도 또 5년 이상 그거를 운영을 해야 됩니다. 아니,
앞으로 5년 이상.
음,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실은 한 15년 이상을 그 업종을 운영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
아.
음, 네네네.
당연히 있는 거고요. 뭐 이런 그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디테일한 조건들이 있긴 합니다. 예.
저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것만 지킨다면 업종은 상관이 없는 건가요?
예, 예, 예. 아닙니다. 중요한 질문입니다. 업종도 제약이 있습니다.
아,
어,
일단은 부동산 임대업은 안 됩니다.
아하, 그렇구나.
음,
아,
제가 세금 전문가라서 말씀드리는데 모든 절세 혜택 중에서 부동산 임대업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
부동산 임대업 중에서도 뭐
음.
음,
소형주택 임대라든지 뭐 가끔 예외적인 경우는 있지만 부동산 임대업을 위해서 절세 혜택을 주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가업 상속과 관련해서도 아닌 말로 건물 부자, 건물 부자, 땅 부자인데 이분들
음,
그러니까, 예,
그 가업 당연히 누구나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거를 계속 이어받는다고 세금을 줄여주면 조세 저항도 난리도 아니고 우리 세금이 엄청 줄겠죠?
그렇겠죠. 예.
그래서 어쨌든 부동산 임대업 안 되고요.
음,
제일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이게 참 우리나라 세법이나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음.
커피 판매점은 안 돼요.
오,
왜 그렇지, 그건?
그렇죠. 규정 자체가 그래요.
<laughs>
커피 판매점은 안
음,
아, 또 그래요?
되는데 빵을 팔면 돼요.
네네네. 어, 그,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비유가 맞을지 모르지만 식당도 뭐 1종, 2종, 3종 있어서
와, 어렵다. <laughs> 예, 예, 예.
네네.
옆에서 서빙을 여자 아가씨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막 이런 거 달라지고 뭐 이런 부분 얼핏 말씀을 들으셨잖아요.
음.
네네네.
이제 이것도 커피 판매점 같은 경우하고 또 브런치 카페하고, 브런치 카페는 또 음식업 쪽으로 이렇게 인허가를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커피 판매만 해서는 안 되고
어.
음.
빵까지 같이 팔아갖고 음식점으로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음.
음.
이제 그렇다 보니 그거 두 개만 조금 주의하. 그래서 다들 브런치 카페 물론
아. 네네.
그래서.
음.
임대료도 비싸게 받고 빵값도 비싸게 받아야 남으니까 그래서 빵을 파는 것들도 있지만 다 그분들이 이제 음식점업으로 허가를 받고 저희 규정 자체에 그거만 되게끔 돼 있거든요.
맞아. 빵 하나에 너무 비싸. 음. 그렇구나. 예, 예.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요양시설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시설로 해갖고 어쨌든 가업상속이 가능한 걸로 규정상은 보이는데 그래도 진행을 하실 때는 두 번, 세 번 같이 체크를 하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어쨌든 업종과
음.
네.
관련해서는 이런 제약이 있다는 거 조금 이 부분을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니
네네.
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요양시설이라는 게 사회적으로도 의미도 있고 앞으로 되게 유망한 업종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상속이나 증여에 도움이 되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까지 고민하셔갖고 꼭 적극적으로 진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네. 네네네. 네.
예, 예.
네네. 뭐 무엇보다도 사회에도 꼭 필요한 업종이고 상속 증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또 많은 분들이 편한이의 도움을 요청을 해서 편한이가 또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오늘 저희가 나눈 주제는요. 50억 땅 자식에게 물려주려다 브런치 카페 차린 이유는 이제 요양시설로라는 다소 또 복잡하긴 하지만 의미가 있는
네. <laughs> 예.
가업승계
예.
그렇죠.
증여특례.
예, 이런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편한이는요, 요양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실버 라이프가 골드 라이프가 되는 그날까지
펴나니 노력은 계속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편안히
편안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